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알려드리겠는데요. 지금 미국의 군사 무기 개발 동향은 거의 모든 것이 중국의 전력을 어떻게 경멸할 것이냐, 특히 그 중에서도 중국 해군 전력을 어떻게 경멸할 것이냐 라는데 최고 첫 번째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죠. 그런데 미국이 F-35 스텔스 전투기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대함미사일로 쏘는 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한다. 우리도 F-35 가지고 있죠. 그럼 우리도 사용할 수 있겠죠. 어떤 건지 우리가 보겠고, 그러면은 우리도 중국 해군 겁 안 내도 되겠죠. 아주 사거리가 긴 스텔스 그리고 극초음속 대함미사일 만든다고 하는데, 또 그 소식에서부터 제가 오래전부터 이 미 해병대가 퇴역한, 그리고 그 중에서도 쌩쌩한 그런 AH-1W 슈퍼코브라 공격 헬기를 한 100대가량 중고 매물로 공개 입찰 사이트에 내놨다. 이거 우리 한국 해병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그걸 사간 나라가 나왔습니다. 아, 참 제 걸 그냥 준 것처럼 아까운데요. 어떤 나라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미국이 줌왈트급 3번함 린든 비 존슨 함이 올해 취역해야 되는데 그 취역을 4년 연기한다. 그 사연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사우디가 중국 주도의 안보협력기구죠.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을 추진한다라는 놀라운 소식. 미국의 동맹인데 미국의 적국 안보협력기구에 가입한다. 놀라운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해군이 올해로 예정되었던 줌왈트급 구축함 3번함 린든 비 존슨의 취역을 2027년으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해상 실험 중인 이 배를 해군에 인도하는 대신 곧바로 극초음속 미사일 탑재 개조 공정에 투입하겠다는 것인데요. 함포 제거와 발사기 설치, 시스템 통합 작업만 하면 되는데 전력 일정이 너무 뒤로 밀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산 직전 최종 시제품 평가에서 일부 실패가 확인된 미 공군의 극초음속 미사일 AGM-183A Arrow가 도입 취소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미 국방부가 돌연 Arrow 시스템을 당분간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미 공군의 게임 체인저 하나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자국법을 위반하면서까지 단거리 방공 시스템 레이피어를 자체 폐기해 논란이 되었던 스위스가 미국의 패트리어트 PAC-3 한 개 포대를 도입한다는 소식입니다. 12억 달러의 미사일 패키지까지 함께 구매한다는데 다른 동맹국들의 수요도 많은데 굳이 이런 나라의 고성능 방공 시스템을 팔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콜롬비아 국방부가 크피르 전투기 대체를 위한 차세대 전투기 사업 예산안을 상원에 제출하고 본격적인 사업 심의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최대 24대의 전투기를 구매하는데 9억 2천만 달러의 예산이 배정됐는데 이 돈으로는 콜롬비아가 희망하는 F-16V나 라팔, 그리펜 NG 등의 구입이 불가능해 사실상 FA-50이 단일 후보가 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미국과 급격하게 관계가 악화된 사우디아라비아가 중국 주도의 안보협력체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핵심 중동 동맹국이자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에너지 수급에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사우디의 탈미 입중이 국제정세를 뒤흔들 것으로 우려됩니다. 네, 스텔스 구축함, 대형 구축함이죠. 줌왈트, 2번함 마이클 몬수어, 여기까지는 지금 취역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뭐 함포 이거 뭐 필요하냐 이래서 함포 지금 두 문 중에 한 문 떼내고 거기에다 극초음속 미사일 심자, 자 이런 여러 가지 안이 나와가지고 이 1번함인 줌왈트, 2번함인 마이클 몬수어를 도크에 집어넣고 그걸 개조하는 작업에 들어갔죠. 그런데 3번함이 기존의 계획대로 이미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취역을 해야 되는데 돌연 취역을 연기하고 바로 그냥 개조 도크로 들어가서 개조한다. 그래서 줌왈트급 이렇게 3번함까지인데 이걸 아예 그냥 뭐 지금 나가봐야 할 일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27년까지 개조를 한다고 하는데, 그럼 25년에 줌왈트, 26년에 마이클 몬수어, 27년에 린든 비 존슨, 이렇게 해서 스텔스 구축함이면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이런 군함이 나오겠다라는 건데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에로우. 무려 마하 20의 속도 성능을 가진 어마어마한 극초음속 공대지 미사일이죠. 그래서 거의 뭐 게임 체인저가 될 그런 무기였는데 이 B-52의 4발, 그리고 F-15EX에도 한 발, 뭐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한 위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했는데 갑자기 이번 3월 그리고 2월부터 이상한 소식이 들리더니 이거 문제가 좀 있다. 마지막 테스트에서 문제가 발견됐다. 그러더니 지금은 또 이거 당분간 안 살 거다. 그러면은 이 사업이 아예 그냥 취소되냐, 아니면 아주 오랫동안 당분간 안 살 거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오랫동안 이 문제점을 개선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건데, 좀 오랫동안 문제점을 개선하더라도 문제점 개선해서 미공군의 정말 막을 수 없는 속도인 마 20의 이 극초음속 미사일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 왜 네가 미국 걱정을 해? 아유, 우리 동맹이니까 걱정하죠. 이 자산이 우리를 위해서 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공군 장관이 당분간 안 사겠다고 했는데 폐기는 아니기를 바랍니다. 자, 스위스 레이피어 미사일 뭐 가지고 있다가 그거 이제 워낙 오래돼서 퇴역하려고 하니까 워낙 지금 우크라이나가 이 민간인 시설에 많이 두들겨 맞고 있으니까 그거 우리 좀 주면 안 되겠냐라고 하니까 절대로 못 준다라고 하면서 약 올리듯이 공개적으로 해체, 파쇄해버리는 쇼를 했어요. 스위스가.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방공무기 없으니까 패트리어트 사야지 하고는 1조 5천억 정도의 예산을 투입해서 패트리어트 PAC-3 한 개 포대를 산다고 하는데 지금 이 PAC-3 주문 물량이 밀려가지고 지금 주문해도 꽤 오래 걸리죠. 그런데 살 나라가 줄을 서 있는데 이렇게 오직 자기네들만 생각하고 러시아에서 맡긴 검은 돈이 우크라이나보다 훨씬 많잖아. 러시아가 사주는 롤렉스 시계가 우크라이나가 사주는 롤렉스 시계보다 훨씬 많잖아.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스위스 정말 다시 봤고 이번 전쟁을 통해서 독일도 정말 다시 봤는데 이런 나라에 꼭 이렇게 도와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 그렇게 아름다운 자연만큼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콜롬비아, 이스라엘로부터 크피르, 새빙에 가까운 중고 전투기를 도입했던 콜롬비아가 이제는 더 이상 쓸 수 없을 만큼 노후됐으니까 새 전투기 도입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FA-50 이야기가 벌써 재작년부터 나왔었죠. 그런데 FA-50은 성능이 너무 떨어져서 그런 거 안 해 라고 하면서 자기애들은 F-16V 그리고 뭐 그리펜 NG, 라팔 이런 거를 도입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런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아니 웬걸 지금 예산 태우는 거 보니까 9억 2천만 달러. 그런데 이걸 가지고 24대를 도입하겠다네요. 그럼 대당 얼마냐? 대당 500억 원. 말이 안 되죠. 최근에 말레이시아가 차기 경전투기 사업, LCA 사업 해가지고 도입한 예산 18대에 9억 2천만 달러였어요. 말레이시아가. 그럼 지금 이 사업을 하면 말레이시아보다 더 늦게 도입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물가가 올라가겠죠. 그런데 말레이시아는 대당 660억 원, 18대에 9억 2천만 달러. 그런데 콜롬비아는 24대에 9억 2천만 달러. 그럼 뭐 이거 가지고 F-16V 산다고? 중고도 못 사겠네요.
F-16V 대당 1억 달러 넘죠. 라팔 대당 1억 8천만 달러 넘죠. 물론 프로그램 코스트 기준입니다. 그리펜 NG 대당 1억 5천만 달러 넘죠. 뭐 어떻게 사겠다는 겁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 돈으로 9억 2천만 달러로 살 수 있는 새 전투기, 그 중에서도 이 서방제 전투기는 FA-50, 그것도 블락 10밖에 없다. 말레이시아가 샀던 블락 20, 뭐 AESA 레이더 들어가고 이거 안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블락 20을 사고 싶다면 말레이시아처럼 18대가 되는데 지금 이 예산으로 보니까 FA-50이 거의 뭐 단일 후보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습니다. 야, 이거 정말 참 쇼킹한데요. 사우디아라비아 수십 년 동안 미국의 동맹으로서 미국의 에너지 안보의 일익을 담당해왔고, 그러면서 자신들의 엄청난 독재를 보호받아왔던 사우디아라비아가 갑자기 탈미 친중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물론 바이든 정부가 자스쿠지 그 언론인 암살 사건 때문에 PC주의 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정말 그것이 옳으냐. 전 세계의 이익과, 즉 미국과 궤를 같이 하는 전 세계 우리 대한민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있죠. 그 나라 전체의 또 국민들의 이익과 그 가스쿠지 한 명 죽인 것에 대해서 그걸 비난하는 이 자신의 도덕성과 바꾸려면 리더를 그만둬야죠. 예. 리더가 아닌 사람들은 또는 국가들은 얼마든지 그런 이야기 해도 돼요. 그런데 전 세계의 안전과 뭐 그런 것들을 책임지는 리더라면 그런 거 하면 안 되죠. 정말 바이든 정부가 큰 실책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진짜 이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한다. 와, 끔찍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도입을 주장해왔던 미 해병대의 슈퍼코브라 공격 헬기들이 결국 바레인의 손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24대의 헬기와 수리 부속을 구매하는데 고작 4,500억 원 견적이 나왔습니다. 우리 국방부 관계자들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미 국방부가 미 해병대에서 운용하던 중고 AH-1W 슈퍼코브라 공격 헬기 24대를 복원해 바레인에 판매하는 계약을 승인했으며, 해당 계약에 관한 세부 내역과 인증서가 의회에 보고됐다고 미 국방안보협력국이 현지 시각 3월 29일 밝혔습니다. 이번 거래는 지난 2018년 미 연방정부 공개 입찰 사이트에 등록된 미 해병대 퇴역 물량 AH-1W를 바레인이 구입한 것인데요. 바레인이 구매한 슈퍼코브라 공격 헬기 수량은 총 24대에 달합니다. 1986년부터 배치된 슈퍼코브라는 최대 이륙 중량 6.7톤의 중형 공격 헬기로 1690마력의 강력한 엔진 2기를 탑재해 탁월한 공중기동성을 자랑하는 기종인데요. 20mm 기관포를 고정 무장으로 탑재하고 있고, 여기에 헬파이어 미사일 8발과 2.75인치 로켓탄 38발을 추가로 탑재한 상태에서 587km의 항속거리를 갖습니다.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 운용 능력이 부여되어 적의 전투기 습격에도 대응할 수 있고 동체 전체의 방탄 성능과 내구성이 크게 향상되어 걸프전과 이라크전에서도 높은 생존성과 우수한 작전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바레인은 AH-1W 24대에 수명 연장 및 일부 성능 개량 작업을 실시한 뒤 도입하는데요. 무장을 제외하고 후속 군수 지원과 교육훈련 패키지가 포함된 이 계약의 총액은 3억 5천만 달러, 대당 187억 원입니다. 국방부는 지난 정부 시절인 2021년 마린온 상륙기동 헬기에 무장을 장착한 상륙 공격 헬기를 무려 8년의 사업기간 동안 1조 6천억 원을 들여 도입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도대체 이 상륙 공격 헬기 사업 누구를 위한 사업인지 모르겠습니다. 야, 마린온 무장형하고 이 슈퍼코브라하고 어느 게 세겠습니까? 이 슈퍼코브라는 500m 거리에서 23mm 기관포를 직격해도 뚫리지 않는 방탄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엄청나죠? 그러면서 정말 갸날픕니다. 그래서 피탄 면적 밑에서 보면 정말 요렇습니다. 그렇게 피탄 면적이 적어요. 그런데 마린온, 즉 수리온 밑에서 보면 뚱뚱하죠. 거기다가 무장까지 장착하니까 기동도 제대로 안 되겠죠. 이야, 이런 걸 그 사장 하나의 실적 쌓기 위해서 또 제가 열이 오르는데 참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완전히 그냥 오버홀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3억 5천만 달러 24대. 그래서 대당 187억 원. 여기에는 후속 군수지원, 즉 부품, 그리고 교육훈련 패키지 모든 것이 포함된 무장만 빠진 이런 상태다. 프로그램 가격이 187억 원. 그래도 우리나라가 우리 한국 회사에 구매하는 가격은 프로그램 코스트가 아니고 플라이 어웨이, 순수 기체 가격이죠. 뭐 한국이니까. 그리고 나머지 후속 군수지원은 그냥 군수사령부에서 이건 따로 경상경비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마린온이 1조 6천억에 24대를 했다. 이거는 직접적으로 비교하면 3.5배지만 프로그램이냐 아니냐를 따지면 5배가 넘는 가격 차이죠. 와, 정말 기가 차죠. 공격 헬기 같지도 않은 걸 자기네들도 양심이 있으니까 공격 헬기라고 못하니까 무장 헬기라고 하고는 그걸 해병대에게 주고 상륙, 그 엄혹한 상륙 작전에 투입해서 그것도 상륙 지역 후방에 침투해서 배후에 침투해서 적의 증원군을 차단한 이런 역할을 맡기는 거, 이게 맞습니까 이거? 정말 아우 진짜. 예. 당시에 한 100대 정도 물량이 나왔는데 그중에 아주 상태 좋은 거 24대를 바레인이 지금 채가 버렸습니다. 바레인은 이거 외에도 AH-1Z 바이퍼 공격 헬기 12대, 그리고 이거 24대 하니까 그 H1 계열의 공격 헬기 36대를 가지고 이제 작전을 하게 되는 거죠. 바레인은 선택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거 헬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급기동, 전투기 같은 이런 뭐 G-force를 엄청나게 받는 급기동을 안 하기 때문에 엔진하고 이런 여러 가지 접합부 이런 부품만 계속 갈아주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비행체가 헬기입니다. 그래서 뭐 야 30년 또는 야 20년 쓴 거 그거 어떻게 우리가 쓰냐? 아닙니다. 창정비 오버홀 딱 해버리면 새거나 마찬가지가 헬기입니다. 그래서 헬기 30년 썼으니까 교체해야 돼 라고 하는 거, 예, 개량 안 하고 교체하려고 하는 거, 그거는 정말 잘못됐다. 우리 육군의 블랙호크 이거 개량하면은 마린온 수리온보다 훨씬 좋죠. 그거를 세상에 개량 안 하고 야 다 폐기해. 그리고는 새거 수리온사. 이건 오직 카이 사장, 예, 힘 좋은 정치인 내려간 그 카이 사장의 입지를 위해서 대한민국 전체가 희생하는 거예요. 카이는 빨리 민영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방 이 군을 거머리처럼 피를 빨아먹고 사는 저 카이를 그냥 그야말로 제대로 된 방산업체로 독립시켜줘야 됩니다. 지금 정치인이 계속 카이 사장으로 가는 이 구조가 계속 이어진다면 거머리처럼 우리 안보, 우리 국민의 세금을 빨아먹는 이 구조는 계속 이어질 겁니다. 왜? 장관보다 힘이 세니까요. 현재의 카이 사장은 아니지만 전 정권에서는 그랬습니다. 다음입니다. 미 해군이 중국 항모전단을 사냥하기 위한 차세대 공대함 미사일 개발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과 스텔스 미사일 두 종류가 모두 개발되고 있는데 두 가지 모두 중국 항모전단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 해군 항공시스템 사령부가 레이시온, 록히드 마틴과 총 1억 1,600만 달러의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개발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 미사일은 늦어도 2029년에 완전 작전 운용 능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복수의 해군 전문지들이 현지 시각 3월 30일 보도했습니다. 미 해군은 이번 계약은 초기 계약으로 항모 탑재 전투기가 운용할 수 있는 극초음속 대함미사일에 대한 예비 설계를 위한 과정이라며 이 계약은 2024년 12월에 종료되며 이번 계약이 끝난 뒤 각 업체는 각각의 시제품을 만들어 비행 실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이른바 공세적 대함전 증강 프로그램 2단계 사업인데요. 1단계 사업에서는 기존의 JASSM을 이용한 스텔스 대함미사일 LRASM을 개량한 사거리 연장형이 선정되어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이번 2단계 사업은 극초음속 미사일이 개발될 예정입니다. LRASM-ER로 알려진 1단계 사업은 현행 560km 수준의 LRASM 사거리를 크게 연장하고 스텔스 성능도 더욱 강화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LRASM의 원형인 JASSM의 경우 JASSM-XR 모델에서 1900km의 사거리를 구현하는 만큼 LRASM-ER도 비슷한 사거리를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2단계 사업에서 개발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체적과 중량 문제로 F-35C 내부 무장창에 탑재가 불가능하지만 최소 마하 5 이상의 속도와 1000km 이상의 사거리를 구현해 중국 함대의 방공구역 밖에서 미사일 공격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이들 미사일은 늦어도 2027년에는 초도 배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스텔스 대함미사일과 극초음속 대함미사일의 협공을 중국 해군 항모전단이 과연 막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록히드 마틴 CG인데요. 그러니까 미군이 1억 1,600만 달러 들여서 록히드 마틴과 레이시온 각각에게 개발비 주고, 자, 니들이 시제품 한번 만들어봐. 그리고 그 시제품 가지고 경쟁시켜가지고 이제 본계약 체결할 거야. 지금 개발비 지금 대주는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그래서 록히드 마틴 CG 보면 F-35 덩치가 크니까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이니까 덩치 크니까 내부 무장창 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날개 한쪽에 하나씩, 예, 요쪽에 있는 건 발사, 요쪽에는 지금 달려 있네요. 요건데 발사한 게 이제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각이 좀 져 있고 뒤에 이제 부스터가 이게 극초음속 속도를 내는 부스터 같아요. 자, 이게 한 1000km 날아가면서 마하 5에서 6, 거기다가 stealthy한 디자인. 이거 어떻게 막아내냐? 막아내기 힘들겠죠? 그러면서 이제 1단계 사업, 요거 2단계 사업인데 1단계 사업은 이 LRASM, AI 바탕의 스텔스 공대함 미사일이죠. 이걸 더욱더 사거리를 연장해. 그리고 스텔스 성능도 더 강화시켜. 이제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천 몇백 킬로미터를 날아가면서 한 1900킬로미터 날아갈 것으로 보는데 1900킬로미터의 엄청난 거리를 날아가면서 스텔스, 거기다가 AI 기반의 뭐 협동전투 이런 걸 해가는 이런 1단계의 스텔스 공대함 미사일, 거기다가 이렇게 2단계에서는 스텔스 플러스 극초음속 성능. 중국 해군이 뭐 도저히 막아내기 힘들겠죠. 그런데 우리도 F-35 있으니까 우리도 이걸 장착해서 중국 뭐 항공모함 여러 척 가지고 우리를 에워싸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억제하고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계획도 한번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